유치부 친구들, 우리 오늘도 예쁘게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우리 찬양으로 예배 준비 같이 드려볼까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깨끗하게 치카푸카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잠옷 입고 예배드리는 친구 없겠죠?
우리 바른 자세로 예배 드리고 있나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우리 이제 예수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고고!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우리들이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 은혜와 날마다 우리 친구들을 놓고 기도하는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계획하시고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꼬물꼬물꼬물 찬양하겠습니다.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다 같이 예쁜 눈 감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란 디모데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가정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친구들이 말씀 안에서 쑥쑥 자라길 바라며 쑥쑥 자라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이번 주는 특별히 자녀를 위한 기도문으로 자녀를 꼭 안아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기도문으로 함께 가정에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우리 가정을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자녀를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이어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처음 가정을 이루던 그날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회복해 하옵소서. 처음 부모가 되던 그날의 눈물과 기도도 기억해 하옵소서. 나의 가정과 자녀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신 하나님의 작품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공로나 의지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안에서 주어진 선물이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거룩한 공동체임을 마음판에 새기며 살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에덴 동산에서 인류의 첫 가정이 받았던 시험과 도전을 여전히 지금 우리 가정도 자녀도 매일 맞닥뜨리며 살아갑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이 가정을 지킬 힘을 주시고 선물로 주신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자녀가 하나님 나라를 이어갈 거룩한 상속자로 성장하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담과 하와의 가정을 만드시고 기뻐하셨던 하나님의 그 만족함이 우리의 가정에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이제 사십 일 동안 자녀와 가정을 위한 기도를 이어갑니다. 기도를 기뻐 받아주시고 이 기도를 통해 부모인 제가 먼저 변화되어 부모로서의 사명을 발견하고 신실하게 감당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가정을 창조해 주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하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인데요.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은 박영준 전도사님께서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요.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세요.
샬롬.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친구들, 지난주에는 주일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셨어요. 친구들, 오늘도 거룩한 주일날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그럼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듣게 될까요? 오늘의 말씀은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 친구들, 여기는 루스드라 마을이에요. 이곳에 예쁜 아이가 태어났어요. 아기의 이름은 디모데예요. 엄마 유니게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셔. 디모데가 방긋 웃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났어요. 디모데가 할머니 로이스에게 안겨 있어요. 할머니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디모데는 잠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디모데는 늘 말씀을 읽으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와 음식을 나누어 먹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용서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에게 화낸 것을 사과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랐어요. 우와, 우리 디모데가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사람들이 디모데에게 하는 말을 들어볼까요? 디모데는 너무 친절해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사람들은 모두 그런 디모데를 좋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어요.
디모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디모데, 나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 네, 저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했어요.
디모데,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어라. 네, 그렇게 할게요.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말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어요. 아멘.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졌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주세요.
친구들, 오늘은 디모데에 대해 들어보았어요. 디모데는 어렸을 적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자랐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갔답니다. 우리 마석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런 마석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두 손, 두 눈 감고. 하나님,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 예수님의 멋진 제자로 세워졌어요. 우리 마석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